오숙이와 삼양라면.
비가 온다. 모처럼 비가 와서인지 학교 간 오빠만 빼고 집에 다 있다. 뒹굴뒹굴 오숙이는 너무 지루하다.
오숙아, 엄마가 된장 자박자박 끓일 건데 호박잎에 싸서 먹을까?
요즘 호박잎이 천지다. 쌉스러운 호박잎을 엄마가 끓인 된장을 국물 줄줄 흘리면서 먹는 호박잎은 정말 맛있다. 비오는 이런 날은 먹는 게 최고다. 오숙이는 모처럼 엄마와 종일 같이 있어서 너무 좋다. 집 밖에서 오빠 목소리가 들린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오빠가 학교에 다녀왔나 보다. 오빠, 엄마가 된장 끓여서 호박잎에 싸먹재.
우리 집은 된장찌개 아니면 감자구나.
오빠는 오늘도 퉁퉁거린다. 오빠는 언제쯤 똑똑해질까? 오숙이는 오빠가 참 멍청하다고 생각했다.
우수가 너 옥이가 집에 놀러오라고 하던데?
뭐? 언제 옥이가 얘기했는데? 오빠가 학교 마치고 오는 길에 만난 옥이가 오숙이를 집으로 불렀다고 했다. 엄마, 나 옥이 집에 놀러 간다.
저녁은 안 먹고?
오숙이 빨리 옥이 집에 가야 한다. 옥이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오숙이 친구다. 옥이야, 오숙이 왔다.
빼꼼히 옥이가 부엌에서 얼굴을 내비춘다.
오숙아, 빨리 들어와.
옥이는 오숙이를 기다리다가 먼저 부엌에서 물을 끓인다고 했다. 물을 왜 끓이지? 옥이가 나에게 귀한 닭 한 마리를 삶아주려고 하나 보다.
부엌에 들어가서 곤로 앞에 냄비를 쳐다보며 옥이하고 오순이는 쪼그리고 앉았다.
닭을 삶기에는 냄비가 너무 작다고 오숙이는 생각했지만 옥이를 기다려주기로 했다. 물이 뽀글뽀글 끓는다. 옥이가 봉지를 쭉 찢더니 가루와 네모난 면을 끓는 물에 넣는다. 우와, 요술이다. 끓는 물에 면이 풀어지더니 옥이가 요술을 부린 듯 신기하게 소고기 냄새가 난다. 언젠가 엄마가 잔칫집에 일해주시고 소고기 국을 한번 가져다 준 적이 있었다. 그때 먹어봤던 소고기 맛보다 국물이 더 진하다. 옥이가 삼양라면이라고 말해줬다. 아, 이게 삼양라면이구나. 면발은 꼬불꼬불. 엄마가 영식이 할머니를 따라갔다가 폭한 머리하고 똑같다. 그날 우리 집엔 한바탕 난리가 났었지. 아무튼 삼양라면은 꼬불꼬불, 탱글탱글, 쫄깃쫄깃하다. 너무너무 맛있다.
옥이와 오숙이는 부엌에 쪼그리고 앉아 처마 밑에 떨어지는 빗소리를 들으며
맛 좋은 삼양라면을 색이 노란 양은 냄비 뚜껑에 올려 후후 불며 맛있게 나눠 먹었다. 옥이는 너무너무 좋은 친구다. 이렇게 맛난 걸 나와 함께 먹으니깐.
그리고 오숙이는 생각한다.
근데 임금님도 맛 좋은 삼양라면을 먹어봤을까?